자, 내일부터 겨울방학이다. 방학이라고 너무 놀지 말고.
네, 드디어 겨울방학이다. 이번 방학은 알차게 보내야지. 방학 일정 좀 짜볼까? 아, 맞다. 도서관도 가야지. 완벽하다. 완전 빼곡해. 오늘부터 미라클 모닝이야. 일어나자! 아, 벌써 힘든데. 1km만 더 뛰자. 네, 3,500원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여기 책 두고 가시면 제가 정리할게요. 갓생은 체력이다. 아자! <laughs> 아, 방학엔 인스타 끊어야지. 엄마, 다녀올게.
지금 새벽 5시야. 어디가?
오늘은 청계산. 해 뜨기 전에 찍어야지. 어? 아빠, 같이 가! 어, 왔다! 아, 이 맛에 산 타는 거지. 산은 역시 사랑이야. 어제는 북한산, 오늘은 청계산, 다음 주는 수락산이다.